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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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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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와, 달려와. 아, 원 스타트. 자, 오늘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하는 오늘 수요일이죠, 수요일. 오늘이 시월 삼십일일. 어, 시월 삼십일일. 어, 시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지난번, 지난주 수요일에는, 어, 일주일 동안 구백삼십만 비피 벌었어요. 구백삼십만 비피. 자, 과연 오늘은 얼마 벌지, 어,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오늘 얼마 벌 것인가, 과연. 진짜로, 레알 다 됐습니다. 자, 모두 받기. 실버 선수팩 오만 삼천 원, <clears throat> 사만 삼천 원, 어, 이만 팔천 원, 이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만 이천 원, 만 원, 어, 나머지 세 개 만 원. 어, 이제 슬슬 그래도 이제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또 은근히, 은근히 오 강 나오는 거 아니야, 오 강? 십만 원짜리 오 강 나오는데, 십만 원짜리 오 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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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에 달려와야 되는데. 구 번. 이과인 십이만 육천 원 삼 카. <clears throat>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죠. 뭐 좋진 않지만 나쁘지도 않은 그런 정도. <clears throat> 바칠리크 갖다 버려. 골드 선수팩 티티. 어, 농협도 있고, 어, K도 있고, 저 K 뭐더라? 팔만 삼천 원. 케이에프에이인가? 아니야? 하여튼 뭐 있잖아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일 번. 쉴, 아, 쌀. 아, 쉴라래. 아, 미쳤나봐. 쉴라. 십일만 삼천 원. 아, 피알. 아, 어떻게 쌀라를 쉴라, 쉴라라고 그럴 수 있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이해가 안 되네. 쉬고 싶어서 그런가 봐. 어, 권경원 만 삼천 원, 김정민 만 천구백 원. 자, 음바페. 오! 음바페 또 나왔어! 야, 지난주에도 음바페 하나 먹었던 것 같은데. 사십일만 팔천 원. 음바페 잘 나왔다. 요리스 사만 육천팔백 원. 아, 음바페 잘 나왔다. 음바페 잘 나온 거 맞죠? 어, 이만 원. 어, 쓰레기들. <laughs> 천 원짜리 쓰레기들. <laughs> 천 원짜리. 나머지 갖다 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자, 뜬다, 뜬다, 뜬다. 자, 십오 번. 십만 원대인가? 팔십구만 삼천 원! 잘 떴다. 잘 떴다. 잘 떴다. 잘 떴다. 팔십구만 삼천 원이면 이 카드에서 지금, 와, 이거 잘 뜬 건데? 십육, 그 다음에 십육만 원. 어, 만 구천 원. 어우, 야, 이거 잘 떴다. 이상윤. 좋아. 분위기, 오늘 카드 분위기 좋은데? 아, 수사님 또 이상윤 떴어? 축하드립니다. 어디서 떴느냐가 중요하죠. 그죠? 자, 만 삼천육백 원.
삼만 사천칠백 원. 어, 이거는 별로 좋은 거 안 뜰 것 같은데. 아, 라모스 십만 삼천 원. 어, 나쁘지 않네, 라모스면. 씨팔 라모스. 야, 이건 진짜 쓰레기 두 개 나오겠다. 그래도 까야죠. 혹시 모르니까. <laughs> 어, 십육만 사천 원. 아, 이거 은카구나. 아, 은카면 뭐, 씨. 십육만 사천 원, 어, 육만 육천 원. 아이, 참. 왜 이렇게 십만 원짜리 뜨네. 은카였어. 로넌. 오카가 만 이천칠백 원이야. 로넌. 사람 놀리냐? 까발리니, 까발리니 만 이천팔백 원. 야, 오카가 만 이천팔백 원이야. <clears throat> 까발리니 골 때리네. 엥겔스. 어, 이십삼만 팔천 원. 엥겔스. 아, 좋아. 은동. 어, 구십만 팔천 원. 은동. 비피 하나 안 깐 거 있었네. 삼만 원 갖다 버리고. 자, 브론즈 선수팩. 여기 좀 좋은 거 안 나오겠죠. 뭐, 티티가 나오면, 아, 사만 칠천사백 원. 아, 이 티티 나왔으면 조금 모르는데. 사람들이 모르는 건데. 아, 구만 팔백 원. 아, 구만 팔천 원이야. 구만 팔백 원. 이만원이 미안. 구만 팔백 원이야. 미안해. 어, 쏘리. 어, 삼만 삼백 원. 맞아, 맞아. 자, 호날두 여기서, 어! 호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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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나. 유니폼이 아니야. 에, 고딘이네. 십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칼리치니. 칼리니치. 이만 오천사백 원. 울랄라. 어, 다 깠습니다. 어, 다 깠고요. 자, 이제 슬슬, 어, 본격적으로 하이라이트 갑시다. 마튀디 이만 오천구백 원. <clears throat> 은카 만원짜리 팀 짜서 해봐. 그것도 괜찮네. 까바니 오만 육천구백 원. 자, 이 남은 것 중에서 이제 뭐가 없어졌냐? 어, 요 일, 이, 삼, 사. 요렇게 까면 될 것 같네요. 그지? 자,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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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이 번. 보니. 어, 음악 바꾸자. 자, 보니 이십오만 천 원 보니. 열이형 방송 보니. 꽈드라도 이만 구천 원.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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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골키퍼. 부폰테야? 슈마이켈이네. 이십구만 이천 원. 아, 아들 슈마이켈이지, 아들 슈마이켈. 그치? 어. 이십구만 이천 원. 아, 드립 오졌어? <laughs> 아, 그래? 그 나중에 편집할 때 그거 앞부분에 해 넣어야겠다. 열이형 방송 보니. <laughs> 자, 계속 갈게요.
자, 가자, 가자, 가자. 또 골키퍼네. 데헤아 이십육만 천 원. 어, 데헤아. 자, 나도 뛰어오는 거 보고 싶, 십칠 번, 십칠 번 티티. 틸레만스 십오만 천 원. 틸레만스. 예전에 처음 듣는 애인데 틸레만스. 자, 신에게는 아직 두 장의 카드가 있고요. 자, 플래티넘 강화 선수팩. 아, 맨시티네. 스털링 팔십오만 사천 원. 아, 이거 좋아야 되나 안 좋아야 되나? 이거 어, 좋아, <laughs> 좋아야 되나요 이거? 약간 애매합니다. 좋아할지 말아야 할지. 어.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 자, 티티 클래스 다이아 선수팩. 자, 여기에 따라서 오늘의 운명이 갈리겠죠. 자, 티티 다이아. 여기서 미친, 나 지난번에 한번 티티 호날두 떴나? 호돈신 떴나? 뭐 하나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위치로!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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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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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와, 달려와. 아, 안 뛰네. 씨팔. 시세. 아, 씨팔 시세입니다. 씨팔 시세. 아, 등번호가 십팔이라는 얘기고요. 어, 이십이만 구천 원. 시세. 아, 십팔 번. 이렇게 하면 토탈 얼마인가요? 시세는, <laughs> 알아. 자, 일칠사팔사 이오칠. 자, 선수 얼마 벌었죠? 오일구육공구공. 오백만 원 벌었네요. 토탈 수익 천만 원이네요. 천만 원. 아. <clears throat> 지금 시세가 많이 하락했네. 예전 같았으면 한 천, 천오백, 천사백 정도 번 거니까, 어, 지금 시세 하락한 상태니까. 그쵸? 그러면은 뭐, 솔, 솔까말 그 시세 높을 때랑 비교해서 지금 이 정도면 큰 차이 없는 거예요. 사천 원 차이야? 그럼 거의 똑같네. <laughs> 아까 그러면은 열이형 대리 이 주 수익, 이 주 수익. 자, 시월 십팔일날 시작해서 시월 삼십일까지 이 주 동안 이 주 수익이 약 이천만 비피 됩니다. 이천만 비피. 어, 시세 하락 전 기준으로 생각하면 삼천만 비피 정도 어, 된다고 생각하시면 거의 맞을 것 같아요. 그때보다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 일당이 여기, 여기까지 하고요. 자, 열이형대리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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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점 컴에서 신청 바랍니다.